여러분, 모든 것에는 목적이 있지요. 우리 삶에도 분명한 목적이 있고 우리 신앙에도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듯이 이 신앙의 여정이 지난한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굉장히 험하고 좁으며 긴 여정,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여정일 텐데, 우리가 함께 시작한 이 신앙의 여정이 한 해, 두 해 지나가게 되면서 분명한 목적지에 이르게 될 터인데, 만약 그 목적을 상실하게 되면 우리의 신앙은 그야말로 힘을 잃어버리게 되는 신앙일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작년보다 올해 나는 그 목적을 향해 잘 전진해 왔는가, 혹은 길을 잃어버리지 않았는가 하는 것들을 노심초사 걱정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이죠. 우리 신앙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예배도 목적이 있지요. 여러분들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지금 이 예배에 참석하셨습니까? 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고 배우는데도 목적이 있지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며 그 복음을 나누어 가지려는 데에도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봉사하는 데에도 목적이 있고, 우리가 함께 친교하게 되는 것, 그렇게 교회됨의 다섯 가지 요소들을 충실하게 잘 수행하려고 하는 그 모든 일에는 목적이 있다는 것이지요. 그 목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크게 두 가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는 먼저 나 자신과 우리 개개인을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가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예배를 드리고 난 후, 성경을 공부하고 난 후, 전도하고 난 뒤에, 봉사하고 난 뒤에, 친교하고 난 뒤에 내가 조금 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 모든 신앙의 목적 중에 하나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목적은 그렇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고 있는 여정 중에 만난 우리가 함께 온전한 교회, 즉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를 세워 나가는 것, 그것이 두 번째 목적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연수가 쌓일수록 또 나와 함께 신앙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수록 나 혼자 성장하는 것이 아니지요. 나 혼자 커가는 것이 아니지요. 나 혼자 믿음이 깊어지는 것이 아니지요. 우리가 함께 성장하고 함께 커가고 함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 나 혼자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요. 나 혼자 배우는 것이 아니요. 나 혼자 전도하거나 봉사하는 것이 아니요. 나 혼자 교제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가 함께 모여 그 모든 것들을 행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하십시오. 오늘 이 예배가 끝난 후에 나는 조금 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을까 하는 상상. 이 예배가 끝난 후에 우리 교회는 함께 조금 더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가고 있는가 하는 상상을 구체적으로 하십시오. 그럴 때에 우리의 모든 신앙의 행위가 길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여전히 공통된 목적을 향해 달려나가게 되는 건강하고도 안전한 신앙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바울의 편지 중에 하나이지요. 바울이 쓴 편지들도 우리와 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에는 바울의 편지가 책으로서 몇 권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열세 권입니다. 아마 우리에게 전수되지 않은 편지들까지 합치면 열세 권의 책을 훨씬 더 뛰어넘을 것이지만 우리에게 전수된 바울의 편지는 열세 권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바울이 각 교회마다, 제국 전역에 흩어져 있는 교회마다 이 편지를 써 보낸 목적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표면적으로는 바울이 한 곳에 머물러 그 교회를 온전히 담당할 수 없었기에, 그의 사명은 그러한 것이 아니었기에 자신이 없는 사이 교회들마다 발생했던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이 편지들을 쓰고 보낸 것이 사실이겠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그 표면적인 목적을 뛰어넘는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첫 번째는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아가며 이 편지를 읽을 개개인이 조금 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게 할 목적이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 편지를 읽을 개개인이 모여 함께 신앙생활 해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모임인 교회를 조금 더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나가기 위함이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표면적으로 문제가 있고요, 갈등이 있고 아픔이 있지만, 그래서 그것을 당장 해결해야 하지만 그 문제 자체에 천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고 난 뒤에 그들의 모습을 구체적으로 상상했다는 것이죠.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그들이 더 나은 그리스도인이 되어 있는가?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그 교회가 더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 있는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상상하며 바울이 쓴 편지들이 우리에게 전수된 열세 권의 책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의 편지들은 때로는 한 가지 주제를 굉장히 비중 있고 많은 분량을 차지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주제들은 짧게 짧게 언급하고 지나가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긴 분량을 차지하는 주제라고 해서 더 중요한 것이 아니요, 짧게 언급하고 지나가는 주제라고 해서 덜 중요한 것도 아니며, 그것이 분량을 넘어서서 그것이 그들에게 지켜지고 실천되었을 때 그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연합하여 개개인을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 만들어 가는 것, 교회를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가는 것이 크고 작은 주제들이 담고 있는 공통된 목적, 공통된 무게감, 공통된 방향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갈라디아서 육 장의 말씀에는 굉장히 짧은 주제가 언급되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갈라디아서는 바울의 신학을 잘 축약한 편지로 알려져 있지요. 바울이 쓴 로마서를 축약한 내용이 갈라디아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정도로 바울의 신학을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그가 왜 율법과 믿음을 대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잘 나타내고 있지요. 율법이 필요 없기 때문이 아니에요. 토라가 필요 없기 때문이 아니에요. 가르침이라는 의미인 토라가 이제는 완전히 쓸모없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 내세우는 사람들에 맞서 바울이 내세우고 있는 것이 믿음이라는 사실을 가장 간결하게 잘 요약한 편지가 바로 갈라디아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갈라디아서를 보면 그 믿음에 관해서 굉장히 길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역할, 믿음의 역할, 그 율법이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께로 인도해 왔으며 이제는 믿음이 어떻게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 나아가는가 하는 것들을 굉장히 소상히 기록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갈라디아서를 읽으며 아, 이 믿음이라는 주제만 기억하면 되겠거니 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바울이 길게 다루고 있는 이 믿음이라는 주제도 이 편지를 읽을 개인을 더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며 교회를 온전한 교회로 세우기 위한 목적이며 오늘 우리가 읽은 육 장에 짧게 언급되는 이 주제도 동일한 목적, 동일한 무게감으로 기록되었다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가볍게 치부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짧다고 해서. 특별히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의 말씀에는 굉장히 무거운 주제로 시작하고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드러나게 됩니다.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아멘. 여러분, 굉장히 무서운 단어가 언급되고 있죠. 어떤 단어입니까? 범죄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짧게 언급하고 지나가지만 이 역시 누군가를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우며 교회를 온전한 주의 몸으로 세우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따라서 바울은 지금 범죄라는 주제를 꺼내들며 교회 내에서 발생한 죄를 범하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에 따라서 누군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것인지 아닌지, 교회가 온전한 주의 몸이 될 것인지 아닌지를 결정지을 수 있다는 굉장히 중요한 가르침을 이 내용에 포함시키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이 범죄가 어떤 종류의 범죄인가 하는 것이 일 절 마지막 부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절 마지막 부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바울이 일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범죄가 어떤 성질의 범죄 같습니까? 아마 누구나 손쉽게 분별할 수 있는 범죄는 아닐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나요? 누군가 도둑질을 했다. 누군가 다른 사람을 때렸다. 누군가 사기를 쳤다. 누군가 형법상, 민법상의 굉장히 중요한 문제들을 일으켰다. 그래서 누가 보아도 범죄이므로 나는 저렇게 살지 말아야지 하는 반면교사 삼을 수 있는 성질의 범죄는 아닐 가능성을 다분히 내포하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너 스스로를 살펴서 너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하기 위해 조심하라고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교묘한 범죄란 말이에요.
그렇죠? 마치 이런 거예요. 우리 교인들 가운데 누군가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한 것이 발견되었다면 여러분들 그거 따라하고 싶으세요? 아니요. 아닐걸요? 네. 그런데 만약 말입니다. 내가 잘 알지 못하는, 그러나 우리 교인 가운데 한 사람에 대해서 누군가 평가를 하는 거예요. 저 사람 믿음 좋아 보이지만 실상은 뒤돌아서서 이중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라고 얘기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이 참 희한한 게 그런 얘기를 들으면 내가 직접 경험하고 내가 직접 대화 나누었던 그 사람을 알아가기 앞서서 그 말이 먼저 선입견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그가 무슨 말을 하든 무슨 행동을 하든 그 말을 기준으로 바라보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사람 저런 평가 받더니 결국 저러는구나. 아, 결국 그런 평가들이 있더니 결국 저렇게 사는구나. 내 처음부터 알아봤지 몰랐으면서 뭘 알아봐요. 오늘 말이에요. 너도 시험을 당하지 않을까 주의하라. 아마 바울이 꺼내든 이 범죄는 눈에 드러나는 범죄, 누군가 아무렇지 않게 손쉽게 분별할 수 있는 범죄가 아니라 그것을 유심히 살펴보아 분별하지 못한다면 너도 나도 시험에 빠질 수 있는 문제. 그래서 그 자신을 실족하게 할 뿐만 아니라 어쩌면 교회를 혼란하게 하고 무너뜨릴 수 있는 굉장히 심각한 범죄라는 사실이 이 짧은 단락 안에 녹아들어가 있다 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대한 문제잖아요. 굉장히 심각한 문제잖아요. 그런데 놀랍게 바울이 자신이 언급하고 있는 그 범죄가 그렇게 심각한 범죄라는 것을 언급하면서 이제 그 범죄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결해야 이 편지를 읽는 개인도 교회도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온전한 교회로 성장할 수 있다 방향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어떻게 그 교묘한 범죄를 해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제가 다시 일 절을 읽어드릴 테니까요. 그 방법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아멘. 이 교묘한 범죄 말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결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를 불러내어라. 그를 다그쳐라. 야단쳐라. 호통쳐라. 혼내어라. 망신을 주어라. 공개적인 석상에서 그를 공격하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교회가 그런 교묘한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도록 모든 사람들 앞에서 본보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놀랍게도 바울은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두 가지 단어를 조합하고 있습니다. 어떤 단어입니까? 신령하다는 것과 온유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상상되세요? 개개인을 시험에 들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교묘한 범죄 앞에 호되게 야단처벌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온유하게 그에게 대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죠. 놀랍게도 온유하게 그 범죄한 자를 대하는 자들을 어떤 자들이라 묘사하고 있습니까? 신령한 자들. 그러니까 이런 말입니다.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자, 교회를 이간질하는 자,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교묘한 범죄한 자를 발견했을 때에 너희가 온유하다면 반드시 선택해야 하는 방식이 있다? 그것은 신령하다면 온유해야 한다는 것이고, 온유한 방식을 선택한 자는 신령한 자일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열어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바울이 이 짧은 범죄라는 무거운 주제를 꺼내들며 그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하는 다양한 단어들을 선택할 수 있었을 텐데 신령함과 온유함을 조합하고 있다는 것은 신령한 자들이 만들어가는 온유한 방식이야말로 그 방법을 선택하는 그 자신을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가는 방식일 뿐만 아니라 지금 혼란에 직면해 있는, 교묘한 범죄에 직면해 있는 교회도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갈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기에 바울이 이 두 가지 단어를 조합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우리 모든 삶에는, 우리 신앙의 여정에도 분명한 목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것, 또 개강하게 될 구역장 성경 공부, 또 학기제로 진행하고 있는 성경 강좌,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 말씀을 배우는 것, 우리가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 봉사하고 친교하는 그 모든 것들이 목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지요.
그 목적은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 교회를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가 그것을 행하며 전제되어야 하는 성품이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온유함입니다. 온유함. 여러분, 우리 신앙의 여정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고 있다는 모든 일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계획하고 진행하고 있는 그 모든 하나님 나라의 사업이라고 불리는 그 모든 일들 말입니다. 그것은 사실 다 불확실성 속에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지혜를 쥐어짜서 기도하며 계획을 세웠지만 그 계획이 어떤 열매로 맺어지게 될지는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어요. 부르심에 응답하는 교회라는 표어를 가지고 우리가 한 해 동안 함께 신앙생활 하지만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 부르심에 응답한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워지게 될지도 모르고요. 그렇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렇지 않나요? 우리 세상 만사가 그렇잖아요. 다 불확실하단 말이에요. 내 인생의 앞길도, 우리 자녀들의 앞길도, 우리 신앙의 앞길도 사실 우리는 다 몰라요. 그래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무책임한 가사가 아니라 솔직한 고백인 것이죠. 맞아요. 우리 모든 신앙은 다 불확실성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확실한 것 한 가지가 있어야 한다면 저는 그것이 바로 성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미래는 알 수 없어요. 일의 결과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다 불확실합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 그 일을 행하는 이 사람들은 온유한 자인가? 나와 함께 이 일을 행함으로 때로는 성공을 맛보는 이 사람들, 때로는 실패를 맛보는 이 사람들의 성품은 온유한가? 그래서 때로는 함께 기쁨을 나눌 만한 성품을 갖추고 있으며 때로는 아플 때 위로를 서로 나눌 수 있는 성품을 갖추고 있는가 하는 것은 분명하다는 거예요. 모든 것이 불확실하지만 내가 가진 성품, 우리가 가진 성품은 분명하다는 것이죠. 그렇게 어쩌면 바울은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는 그 무시무시한 범죄라는 단어를 내세우지만 그것을 해결할 수 있고 그것을 해결한 뒤에 누군가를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교회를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온유하게 그를 바로잡아야 한다.
아름다운 성품으로, 아름다운 인격으로 본받을 만한 그러한 감정으로 그를 바로잡아야 한다. 그럴 때에 너희가 신령한 자가 되지 않겠느냐 하고 그들에게 마치 반어법처럼 반문하듯 오늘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속 시원하게 모든 사람들 앞에서 그를 닦아 세우고 망신을 주고 민망하게, 민망하게 하고 야단치고 처리해버리고 그 모든 것을 그가 홀로 지고 무너지게 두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을 보세요. 짐을 서로 지라. 때로는 내 마음속에 분노가 일어날지라도 옳고 그름에 대한 그러한 분별의 기준 때문에 누군가를 정죄하고 싶을지라도 그 감정을 그 대상에게 온전히 짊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이 손해보더라도 때로는 내 속이 시원하지 않을지라도 온유함으로 그에게 대할 때에 그도 당장은 그의 범죄를 깨닫지 못할지라도 깨달은 후에라도 나에게 온유하게 대한 그 사람의 분명한 확실한 성품 때문에라도 감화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지 않겠는가 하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가 끝난 이후에 우리의 인생은 아무도 모릅니다. 다음 주일 다시 예배당에서 함께 모여 예배 드리게 될지 그렇지 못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올해 그럴듯한 표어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내년에도 그럴듯한 표어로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다 불확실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나는 알고 있습니다. 나는 내 형제 자매에게 온유하게 대함으로 신령한 자로 세워지고 있는가? 아니면 나 스스로의 감정과 태도로 인해 나는 신령하지 않다 스스로 나타내고 있는가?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불확실할 때에도 나는 누군가의 아름다운 성품으로 인하여 그 속에서 예수를 발견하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군중 속에서 고독을 느끼고 있는가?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내가 먼저, 우리가 먼저 신령한 자가 되어야 하고요. 우리가 신령하다면 무엇으로 그것을 증명해야 됩니까? 온유함으로 그것을 증명해야 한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합시다. 내가 당신을 온유하게 대하겠습니다. 한번 고백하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할 때에 저에게도 온유하게 대해 주세요. 부탁해 봅시다. 여러분, 저는 항상 신앙생활을 하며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신앙이라는 렌즈를 빼버려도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성경을 읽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라 고백하며 읽지만 하나님의 말씀이라 고백하지 않는 자들에게도 성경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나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요, 모든 심리의 치료가 상담사에게 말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함께 노래하고 찬양하지요. 우리가 때로는 아름다운 음악을 들어도 우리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우리가 서로가 서로에게 온유하게 대하는 일도 우리 스스로를 신령한 존재로 증명하는 길이기도 하지만 우리 일상의 삶에서도 굉장히 중요할 수 있어요. 내 부모로부터 사랑스러운 말을 들었던 경험이 있는 자녀들이 자신의 자녀들을 사랑으로 대할 수 있어요. 내 부모에게 완악한 말로, 다그치는 말로 항상 꾸중을 들었던 자녀들은 그 모습 그대로를 자기 자녀들에게도 투영하게 됩니다. 무섭지요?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를 온유하게 대하는 일이 전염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를 아름다운 성품으로 대하는 것이 당연한 교회가 되면 좋겠어요. 누군가를 아름다운 감정으로 헤아릴 수 있는 일도 우리에게는 식은 죽먹기가 될 수 있는 세상에 둘도 없는 교회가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금 전에 내가 당신을 온유하게 대하겠다, 나도 온유하게 대해달라라고 부탁했던 그 모든 고백과 부탁들이 진심이 되어 때로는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상실할 그때에도, 때로는 나 스스로 신앙의 슬럼프가 찾아왔다고 여겨지는 그때에도, 아, 그때 그 아름다웠던 성품을 가진 그 사람이 있기에 나 다시 그곳으로 달려가고 싶다. 그 예배의 자리로, 그 기도의 자리로 달려가고 싶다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그것이 온전한 그리스도인이요, 그것이 온전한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며 나도 온유함으로 누군가를 품어주며 때로는 누군가의 온유함으로 나도 따뜻함을 누리며 그렇게 날마다 가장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 가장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